이 비디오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로 매력적인 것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개념입니다. 여러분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통해 자신의 삶을 형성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이 아이디어를 깊이 탐구하고 야스자 야 여러분이 항상 원하던 삶을 창조하는데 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는 아이디어 뒤에 있는 과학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의 생각이 실제로 우리의 물리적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네, 사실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에너지를 생성하고 그 에너지는 실제로 우리 주변의 물리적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면 긍정적인 경험을 우리의 삶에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 행동을 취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앉아서 모든 것이 제자리에 오기를 바랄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향해 음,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야 합니다. 행동을 취함으로써 우리는 변화할 준비가 되었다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아이디어를 이제 뭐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방법은 시각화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삶을 시각화함으로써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강하게 믿는다면, 많은 노력을 기울일 준비가 되어 있다면 결국 그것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는 또 다른 방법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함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긍정적인 경험을 우리의 삶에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좋은 것들에 집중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친애하는 친구들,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하고 행동을 취하고 원하는 삶을 시각화하고 감사를 실천함으로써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는 아이디어는 강력한 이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이 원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삶에서 당신의 삶이 어떻게 보이기를 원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단계를 시작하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당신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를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며 오늘 새로운 것을 배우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로운 것을 배우셨기를 바랍니다.